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끌 기업 홍보 서포터즈 다함께 이치치 팀의 최혜련입니다. 국립부산과학관에서 혁신초대전이 열린다고 하는데요. 혁신초대전이 궁금하실 여러분들을 위해 이상준 연구원님을 모셔봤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립부산과학관 전시연구실 이상준 연구원입니다. 네.
국립부산과학관에서 진행하고 있는 혁신초대전에 대해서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혁신초대전은 관람객에게 신기술 체험 기회를 제공하고자 기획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 혁신초대전은 관람객을 대상으로 기업의 알앤디, 신기술 제품을 체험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혁신초대전에 참여하는 기업들은 어떤 방식으로 선정되었나요?
네, 심사위원들의 평가를 통해서 다양한 분야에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선정 결과 교육, 헬스케어, 아이오티 분야에서 국제 전자제품 박람회에 참여했던 국내의 우수한 기업들을 초청하게 되었습니다.
혁신초대전에 찾아오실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팁을 주실 수 있다면?
아, 아무래도 국립부산과학관에서 진행하는 전시나 행사가 많다 보니 처음으로 방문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동선을 짜실 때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어, 국립부산과학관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추천 코스를 활용해서 혁신초대전을 그 사이에 넣고 이렇게 계획을 세우신다면 일정을 짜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